이것부터 봐봐. 247 나누기 5를 할 때 5, 4, 20 하고 47이 남지. 만약에 여기에서 계산을 끝낸다면 247은 5 곱하기 40 더하기 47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. 이렇게 나타내는 것 자체는 괜찮아. 200 더하기 47이니까. 하지만 247을 5로 나눴을 때 몫이 40이고 나머지가 47이라고 할 수 있어? 안 되지. 왜냐면 나머지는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되잖아. 그래서 이 나머지가 5보다 작아질 때까지 더 나눠줘야 돼. 5, 9, 45 해서 진짜 나머지는 2인 거지. 나머지가 아직 5 이상이기 때문에 5로 한 번 더 나눠준 거야. 47을 5로 나눠서 5, 9, 45, 나머지 2. 그 다음에 5, 5 똑같으니까 5로 묶어서 적어보면 5 곱하기 49 더하기 2가 되지. 그러면 이제 얘가 5보다 작아졌기 때문에 나머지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247을 5로 나눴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. 괜찮지? 이제 문제로 가볼게. Fx를 x-2분의 5로 나눴을 때 몫이 qx, 나머지가 r. 잘 봐야 돼. 그냥 fx가 아니고 xfx야. 그러면 fx에다가 x를 곱해준 거네. 양변에 x를 곱해주면 요거 곱하기 xqx 더하기 상수항에도 곱해줘야 돼, x를. 이렇게 xf를 찾았어. 근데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2x-5로 나눌 거래. 저 모양 만들 수 있겠지. 여기에다가 2배를 해주면 되잖아. 2x-5 대신에 여기에는 2분의 1을 해줘야지. 그래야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식이 되니까 여기는 그대로 적어주고, 그 다음에 잘 들어봐. xfx를 요걸로 나눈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다 라고 할 수 있겠지.
안 돼. 몇 차식으로 나눴어? 1차식으로 나눴어. 근데 나머지가 1차가 되면 안 되잖아. 우리 아까 자연수의 나눗셈에서 5로 나눈 나머지가 47이 될 수 없기 때문에 47을 5로 한 번 더 나눠줬지. 마찬가지야. 나머지의 차수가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낮아져야 되기 때문에 더 나눠야 돼. rx를 더 나눌 거야. 뭘로 나눌 거지? 2x 마이너스 5로 나누고 있지. 우리가 지금 xfx를 요걸로 나누고 있으니까 rx도 이걸로 한 번 더 나눠줘야 돼. 몫이 뭘까? 이거 나누기 할 때 rx 나누기 뭐 요렇게 적어도 괜찮아. 그런데 이렇게 해보자. 1차식을 1차식으로 나누면 몫이 몇 차야? 0차. 상수일 수밖에 없어. 몫이 뭘까? 여기 rx고 여기는 2x가 있으니까 2분의 r을 곱해야 이렇게 했을 때 rx가 나오겠지. 그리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5r인데 그거 없애줘야 되니까 2분의 5r을 더해줘. 이거 정리해보면 rx 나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어. 아까 우리가 47을 5로 한 번 더 나눠서 이렇게 표현한 것처럼 rx를 한 번 더 나눠서 이렇게 표현한 거야. 그랬더니 여기에 2x-5가 있고 여기도 2x-5가 있네. 이걸로 묶어보자. 2x-5로 묶으면 괄호 열고 2분의 1x qx 그 다음 2분의 r 보이지? 이걸로 묶어줬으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를 여기에 적어준 거야. 그리고 2분의 5r. 그러면 이제 됐어. 이거 상수지. x 없으니까. 그러면 결국 xfx를 2x-5로 나눈 몫은 이거고 나머지는 이거다. 조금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는데 요 자연수의 나눗셈은 충분히 이해가 되잖아. 이거랑 잘 비교해 보면서 식을 전개해봐.